자, 이걸 항등식의 개념을 이용해서 풀었다라고 하면 아마 그 사람이 틀린 이유는 그 사람은 보기에 답이 없었을 거예요. Px를 이렇게 두고 갔을걸? X 플러스 뭐? 아니야? 아, 맞았어? 요씨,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항등식으로 풀진 않을 거고요. 지금 좌변이 뭐냐면 완전제곱식이에요. 그러면 우변도 완전제곱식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식이 완전제곱식이다라는 거예요. 자, 완전제곱식. 그래서 우변에 x제곱 마이너스 3ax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4가 완전제곱식이니까 이 친구의 판별식은 9a제곱 마이너스 8a제곱 마이너스 16인데, 그러면 이제 a제곱 마이너스 16이 0이니까 a가 플러스 마이너스 4죠? A가 플러스 마이너스 4. 자, 그러면 a가 4라고 해봅시다. 자, a가 4라고 하면 px 플러스 2의 제곱은 a가 4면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이니까 얘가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죠. 자, 만약에 a제곱과 b제곱이 같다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px 플러스 2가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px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 플러스 x 마이너스 6일 수도 있고요. Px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a가 마이너스 4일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보면 됩니다.